알록달록 색감이 더해진 푸른 바다, 가성비 좋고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 곳, 강원도 동해시를 다녀왔습니다. 바다와 접해 있는 관광지들, 그리고 로컬 맛집들이 있는 시내가 딱 붙어 있어서 여행 동선까지도 낭비 없는 여행지였는데요. 1박 2일로 떠나보기에 특히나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묵호항 앞에서 점심을 어디서 먹을까 고민하다가 정식 메뉴가 다양하게 나오고 가격도 괜찮아 보이는 곳을 갔습니다. 회도 야채도 얇게 썰려서 더 맛있었던 회무침, 무조건 맛있는 고소한 생선구이, 홍게 가득 담긴 홍게탕. 이 모두를 1인 2만원에 먹을 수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 먹으면서 이미 또 오고 싶다 생각이 들 만큼 맛있게 먹었어요. 밥 먹고 어달항 근처에 말차 전문점을 갔는데요. 저처럼 해산물 먹고 말차 땡기는 분들이 많았는지 제법 북적였습니다. 관광지에 있는 새로 생긴 카페라 맛이 좀 부족해도 어쩔 수 없다 생각도 했지만 말차 빙수 한 입 먹어보자마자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 말차 농도와 퀄리티의 맛은 일본 어느 대도시의 말차 전문점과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더라고요. 가게 바로 앞에는 예쁜 어달해변이 있어서 잠깐 구경도 했습니다. 이 컬러풀한 테트라포트들은 여행 기분을 더 up시켜주는 동해의 시그니처 포인트라 느껴져요. 어달해변 근처 해안도로에는 해랑 전망대도 있고 맞은편으로 조금 더 가면 도째비골 스카이밸리가 있어서 조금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보는 묵호항 주변의 경치도 즐길 수 있습니다. 높이 59m의 스카이워크에서 바라보는 view는 해안선에서 바라보던 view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입장료도 1인 3,000원으로 저렴한데 매표소에서 결제를 하면 지역화폐 상품권 1,000원 한 장을 payback해줘서 산책 삼아 가볼만 합니다. 저희는 구경만 하고 왔지만 여러가지 액티비티들도 즐길 수 있어서 인기가 많은 곳이기도 해요. 스카이밸리에서 차로 1분만 가면 묵호 필수 여행 스팟인 논골담 길도 있습니다. 묵호항 바로 옆 언덕에 있는 오래되고 좁은 언덕 골목길로 1941년 묵호항이 개항을 하고 번성해가던 그 시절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던 마을이기도 해요. 산책하며 묵호의 역사와 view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데 좁은 길 사이사이에서 보이는 바닷마을 풍경이 특히 좋았습니다. 느긋하게 돌아도 30분이 안 걸려서 시간도 딱 적당해요.
숙소에 짐을 두고 저녁을 먹으러 다시 나왔습니다. 점심엔 여행 기분 나는 걸 먹었으니까 저녁엔 로컬들이 주로 찾는 동네 맛집도 궁금해서 평릉동 주택가에 있는 다원 숯불구이를 가봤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은 바닷가를 벗어나 로컬들로 가득한 숨은 맛집을 찾는 재미도 남다르죠. 이 집은 진짜 고퀄의 대나무 숯과 강원도 스타일의 쌈장이 정말 특별했습니다. 너무 짜거나 달지 않은 갈비 양념이 이 집의 특제 쌈장과 같이 먹기 아주 좋았고 후식 소면도 따로 팔면 사 먹고 싶을 맛이었어요. 그냥 들어가긴 아쉬워 맥주 한잔 하러 온 소로로. 동북아 요리 야시장이라는 이름답게 메뉴도 분위기도 오묘합니다. 오래된 여관 건물을 리모델링한 호텔 카라멜 바로 앞에 있는 작은 야시장풍의 야외 술집인데 가볍게 마라 바지락 볶음에 맥주만 시키려 했지만 계란볶음밥을 같이 먹는 게 정석이란 말에 또 넘어가 밥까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둘째 날 체크아웃을 하고 연필박물관에 가봤습니다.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여행 갈 때마다 꼭 가는 사람은 아니지만 흥미로운 전시나 테마의 박물관들이라면 가보는 편인데요. 그림을 자주 그리는 저에게 연필박물관은 아주 흥미로운 곳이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연필들과 연필깎이를 보는 재미가 있어서 큰 규모의 박물관이 아니었는데도 생각보다 볼거리가 많았어요. 집에 가서 선물 받고 아까워서 못 쓰고 있던 연필들 괜히 꺼내서 깎아보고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연필의 매력을 새삼 느끼고 왔습니다. 동해시에서 가장 로컬스러우면서도 가성비 좋은 메뉴는 분명 홍게라면 혹은 홍게 장칼국수입니다. 묵호 중앙시장 공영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딱 봐도 오래돼 보이는 작은 칼국수집. 강원도 하면 장칼국수고 동해시 하면 거기다 홍게까지 더 들어간 홍게 장칼국수를 먹어봐야 합니다. 그냥 장칼국수와 홍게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 장칼국수가 단돈 1,000원밖에 차이 안 나는 이 메뉴판을 계속 들여다보게 될 만큼 동해시는 홍게가 정말 마른 반찬급으로 저렴한 것 같아요. 다른 여행지들에서 비싼 해물라면에 현타가 왔었다면 동해시에서는 이 홍게 덕분에 그럴 일이 없습니다. 지난밤에 갔던 소로로가 있는 건물인 호텔 카라멜. 1980년대 번성했던 항구도시 묵호의 여관이었던 건물을 리모델링해 호텔로 오픈을 한 곳입니다. 외관도 내부도 옛날 여관의 감성이 남아있어 묵호와도 아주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 곳곳에 모던하면서도 빈티지한 가구와 소품들이 있어서 뉴트로의 정석처럼 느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호텔 로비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도 운영되는데 강원도스러운 옥수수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당 충전하고 가기 좋아요.
예쁜 해변이 많은 동해시. 그래서 하루에 한두 곳의 해변은 꼭 가보고 싶어집니다. 다른 해변들과 달리 규모가 작은 한섬 해변은 한적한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시내에서 접근성도 좋고 해변을 따라 데크길이 있어 가볍게 산책하고 오기도 좋아요. 해파랑길이기도 한 해변 위쪽의 소나무길은 걷기에도 좋지만 기차와 함께 바다 풍경을 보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Back to the old me, I'm stuck in way too deep. I thought this was over, thought I could control it. But if I speak the truth, I ain't over you.
바다와 해변, 특히 이 여름 휴가 시즌의 느낌은 보기만 해도 좋았는데 스페인 사진작가 요시고의 바다 사진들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냥 이 일대 전체가 요시고 전시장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았어요.
I ain't over, no matter what I do, I ain't over you.
동해를 떠나며 그냥 가긴 아무래도 아쉬워 들린 동해제빵소. 오전부터 북적이는 동해시 대표 빵집이라 하는데 종류가 많아 뭘 고를까 고민하게 됩니다. 대부분 쫄깃한 반죽이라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이 피자빵은 어디에서도 맛본 적 없는 고퀄의 피자빵, 아니 그 이상이었습니다. 저희는 최상의 1박 2일 코스를 담아보기 위해 2박을 하면서 천천히 촬영을 했는데요. 하루씩 지냈던 두 곳의 숙소 모두 깨끗하고 주변에 바다도 있고 맛집도 많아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가격은 저희가 갔던 시기인 7월 말 성수기 가격이고 8월 25일 이후에는 오션뷰 펜션이 20만원, 에어비앤비는 72,000원으로 예약할 수 있더라고요.
Getting back to the old me, it's kinda nice to feel free. I thought this was
이동 동선도 컴팩트하고 가성비 좋은 바다 여행지 동해시. 주말에 훌쩍 떠나서 바다와 맛있는 음식들로 힐링하고 오기 좋은 여행지입니다.
I was feeling sober until you came up now. I don't know what to do. I ain't over you.